있어요. 일단 회전을 주고 치시네요. 3쿠션을 잘 치기 위해서는 무회전으로 멀리 있는 공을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배치, 앞돌리기 배치는 회전을 사용하지 않고 무회전으로 2분의 1 두께 정도를 맞춰서 득점을 해야 합니다. 멀리 있는 공을 내가 원하는 두께를 잘 맞추기 위해서는 회전이 없는 것이 중요하고 스트로크, 큐가 반듯하게 나가는 게 중요하고 너무 빠른 속도로 치지 않고 적절한 속도로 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배치는 12시 방향 2팁의 당점으로 느리고 길게 쳐서 2분의 1을 맞춰서 여기까지 오도록 치는 게 중요한데 2분의 1이거나 2분의 1보다 조금 얇아도 또는 조금 두껍게 맞는다 하더라도 느리고 길게 치면 득점 확률이 높아집니다.
당구박사앱으로 여러분도 같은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.